세상 공부 트리거입니다. 인간의 마음만큼 난해한 것도 없습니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뿐만 아니라 어떤 땐 공포스럽기까지 합니다. 더 공포스러운 건 그런 인간들 중에 간혹 영웅이 탄생하곤 합니다. 영웅은 신성시되어 그 당시엔 말도 못하지만 먼 훗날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후세에 전해집니다. 놀라운 건 그렇게 밝혀진 뒷이야기들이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영웅을 만들고 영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영웅들의 일그러진 이야기들을 발굴해서 책으로 쓴 사람이 있습니다. 호리에 히로키의 엽기 인물 세계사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뒷이야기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의의 천사로 알려진 나이팅게일의 경우 죽음의 천사에 가까웠다고 말합니다. 나이팅게일은 상당한 재력을 가진 부유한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병원은 하층 계급 사람들을 위한 시설이었고 간호사는 기피 직업이었습니다. 매춘부가 부업으로 간호사를 겸업할 정도였으니 말이죠. 나이팅게일이 간호 책임자로 근무한 이스탄불 근교 스쿠타리 병원 의료진들은 제때 환자를 치료하지 않아서 환자 이만 오천 명 중 사망자가 만 팔천 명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작가 휴스몰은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환자 중 한 명이다 라고 야박한 평가를 했습니다. 나이팅게일은 그저 욕망이 큰 상류층 자제였던 걸까요? 파에 아니면 병원 시스템을 개혁한 혁신가였을까요? 두 번째 인물은 간디입니다. 비폭력주의자이자 인도의 독립투사로 유명한 간디는 더 심각한 과거가 있습니다. 그는 철저히 이중적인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자유와 평등을 일관되게 추구했지만 인도의 신분제도를 철저히 옹호했고 인종차별 의식까지 드러냈다는 겁니다. 자신의 아들이 신분이 낮은 이슬람 여성과 결혼하려는 것을 완강히 반대했으며 심지어 아내 외에 여러 여성과 알몸으로 동침하고 어린 소녀나 지지자, 심지어 조카의 아내까지 탐했습니다. 아내를 빼앗긴 조카는 몸을 들 생각이시라면 아내 대신 제가 함께 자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간디는 이런지하게 거절했다는군요. 세 번째 인물은 엘리자베스 일 세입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인 영국을 만들고 역사상 최고의 왕이라 존경받는 엘리자베스 일 세는 해적들을 동원해서 스페인 무역선의 영업활동을 방해하고 결국 무적함대 아르마다를 격파하면서 바다를 장악했습니다. 스물다섯 살 나이에 왕위에 올라 결혼을 하지 않고 통치에 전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녀는 잘생긴 나쁜 남자들을 좋아했습니다. 단둘이 있을 땐 응석을 부리다가 애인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애인 행세를 하면 격노해서 거침없이 따귀를 때리고 망신을 주었다고 합니다. 에식스 백작의 경우 손찌검을 당하는 장면이 여러 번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했던 월터 롤리 경과도 사귀었는데요. 그는 여왕의 시녀를 건드리다 들켜 감옥에도 갔지만 다시 연인 상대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람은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가문의 최전성기를 이룩한 여제 마리아 테레지아입니다. 남편 슈테판 프란츠 일 세 황제의 아내였지만 실질적인 권력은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백 년 이상 일찍 의무교육을 시행하고 공립병원을 짓는 등 탁월한 정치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순결협정이란 규칙을 만들어 결혼 전 잠자리를 금지시키고 불륜을 처벌했습니다. 독신 여성이 복수의 남성과 관계를 맺는 일은 더욱더 엄격하게 금지시켰습니다. 그 당시 맹위를 떨치던 매독을 박멸하기 위함이었을 겁니다. 그녀가 그렇게 엄격하게 된 이유는 자신이 매독균을 보유한 부모에게서 태어나 평생을 치료받으며 살았고 자식들도 고질병에 시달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호리에 히로키의 엽기 인물 세계사에 나오는 영웅들의 뒷담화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